10일 오전 조계사 내 한국불교역사 문화기념관 국제회의장에서 발생한 화재가 진화된 가운데 조계종 총무원이 현장 수습과 피해 복구 작업에 나섰습니다. 이번 화재는 조계종 중앙총회 개회 중 에어컨에서 불꽃이 발생해 누전에 따른 것으로 추정하고 소방당국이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조계종 총무원은 화재 청사 내 피해 상황 등을 점검하고 현장 감식과 화재로 인한 후속 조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또 불교 박물관 전시를 모두 중단하고 한국불교문화사업단 3층에 임시사무소를 설치해 종무 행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BTV 뉴스 잘 보셨나요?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서울 뉴스는 BTV 뉴스.